최연소 기록은 주형광 선수가 24세 3개월 14일에 기록했었던 기록인데 그걸 깨뜨리게 되고 스윙 삼진 1000개의 탈삼진을 만들어냅니다.
네. 야, 일찍 일어나네요.
최연소 최소 경기 탈삼진 통산 22번째로 완성하고 마는 류현진 선수 역시 아버지가 일어나서 박수 쳐주는군요.
네.
대단한 환호가 이어집니다.
이재천 씨인데 오늘이 류현진 선수가 24살 2개월 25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기영 캐스터 금방 말씀하신 그 주형광 선수의 3개월 14일을 20일 정도 앞당겼죠?
네. 그리고 최소 경기는 원래 종전에 정민철, 지금 한화의 투수 코치죠.
네, 지금 한화 코치예요.
180경기 만에 만들어냈는데 지금은 153경기 만에 지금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네. 뭐 27경기나 앞당겼어요.
그렇습니다. 최준석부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고영민, 세 번째도 고영민, 네 번째가 김현수, 최준석.
네. 그리고
연속해서 지금 삼진 3개째를 연속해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전까지 삼진이 많지 않았는데 이번 이닝 들어서 오히려 삼진을 연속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네. 자, 이로써 오늘 드디어 1000개 탈삼진을 완성을 하면서 함대호 감독에게 꽃다발을 전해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이러면 이제 기록에 대한 생각이 이제 없어지겠어요.
그렇죠. 이제 조금 더 경기에 더 집중을 더 할 수 있게.
네. 삼진 처리하면서 최연소 최수 경기 1000 탈삼진 기록을 완성을 했습니다. 잠시 뒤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대전입니다.
불사조를 떠올려본다. 헐크의 그 고요와 여우의 그 지혜는 레전드 of 다이아몬드. 치고 달려라 멀리 높이 더 빨리 쏴봐 뜨거운 열정을 담아.